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인 앵커 이지영입니다. 오늘도 글로벌 뉴스들과 함께요. 암호화폐 시세들 저와 함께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거래일 뉴욕 증시는 실적 안도감에 활짝 웃었습니다. 나스닥이 2%가량의 상승세 나타냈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 지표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부터 보시죠. 1.58%의 강세를 나타내줬고요. S&P 500 지수는 0.59% 상승했습니다. 어제장에 테슬라에 관한 이슈가 좀 있었는데요. 주가로 살펴보자면은 0.8%가량 상승세를 나타냈고요. 어제장에서 이 금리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 0.36% 상승했고요. 골드 같은 경우에는 0.6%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주요 암호화폐 시세들 시가총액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시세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비트코인 23,000달러 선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24시간 기준으로 0.4% 하락했고요. 이더리움 역시도 1,500달러 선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 시세도 함께 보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0.5%가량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에이다코인 역시도 0.7% 상승 중입니다. 자, 전반적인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강보합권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오늘의 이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간밤에 테슬라에 관한 이슈가 좀 있었죠. 일론 머스크, 테슬라 향후 비트코인 보유량 늘릴 수 있다. 외신에 따르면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어닝 콜을 통해서 테슬라의 비트코인 매각은 현금 포지션 개선을 위한 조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간밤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매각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어느 정도 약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테슬라가 2분기 실적을 발표했고요. 해당 기간 동안 9.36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현금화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비트코인을 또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작년 초 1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수했었는데요. 작년 1분기 2.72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도한 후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굉장히 많은 양을 매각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테슬라의 전체 비트코인 보유량 중에 무려 75%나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시세 어느 정도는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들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네, 코인베이스, 셀시우스, 3에로 캐피탈, 보이저 디지털과 관련 손실 없다. 네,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현재 우려하고 있는 이 셀시우스와 3에로 캐피탈 및 보이저 디지털로 인한 손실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요. 한 태국 거래소는 인출 중단을 선언했다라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고객에게 초점을 맞춰서 금융사업을 구축하는 데 집중을 했고 이러한 대출 신용 서비스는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이 충격은 암호화폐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암호화폐 신용 대출로 인한 다양한 리스크들이 존재하면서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태를 대비해서 암호화폐 업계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이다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좀 근절이 되어서요. 많은 거래소들이 계속해서 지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어서 마지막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재미난 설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비트코인 2023년 12만 달러 도달. 비트코인이 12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라고 보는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코인텔레그래프 마켓프로와 트레이딩뷰의 데이터에 따르면요. 비트코인 USD는 짧은 통합 후에 최신의 이정표를 통과했다라고 합니다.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24시간 기준으로 약 8% 이익 상태에 머물렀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이러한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계속될 것이냐에 관해서는 분석가들마다 의견이 다양합니다. 서로 다른 분석들 한번 저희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요, 이제는 이러한 상승세가 멈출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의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트코인과 나스닥과의 상관관계가 91% 역사적 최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거시적인 문제들을 비트코인이 피해갈 수 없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리고 인기 있는 트레이더이자 분석가인 조슈라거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려면은 3만 달러 선을 터치해야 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 비트코인이 12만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한 분석가가 있습니다. 바로 매트릭이라는 분석가인데요. 2023년에 최대 12만 달러를 예측한다라고 합니다. 그 근거를 보자면요. 2024년에 이 블록에 관한 반감기가 도래하기 이전에 역사적으로 늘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찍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반감기 도달 이전에 최고가인 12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이야기에 덧붙여서요. 테치데비 같은 경우에는 이 비트코인에 관한 TSI 지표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TSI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기본 계산을 사용해서 이 특정 가격에서 자산이 과매수 또는 과매도된 정도를 결정하는 지표인데 2021년 11월에 이 마지막 사상 최고치 이후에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했기 때문에 역사적인 패턴을 봤을 때 지금의 하락을 끝내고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다라고 덧붙이는 그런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에 관해서 현재 서로 다른 주장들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저도 최근 베어장에서 비트코인을 많이 매수한 상황에서 정말로 12만 달러에 도달해줬으면 하는 마음 바라보면서 오늘의 이슈 맞춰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슈 여기까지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